요즘은 그냥 연락 오는 것도 귀찮아. 누구 만나서 밥 먹는 것도 이젠 좀 지치네. 혹시 요즘 이런 말 마음속으로 중얼거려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젊었을 땐 누가 보자고 하면 반가워서 뛰어나갔는데 요즘은 약속이 생기면 슬그머니 부담부터 느껴집니다. 예전 같았으면 콧노래 부르며 머리하고 옷 골랐을 텐데 말이에요. 그래서일까요? 가끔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 나이에 친구가 뭐 그리 중요해? 오히려 혼자가 더 편할 때도 있는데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주변에 수십 년 된 친구들도 있고 전화번호부엔 이름이 제법 많지만 진짜 마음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몇 명 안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조차 요즘은 연락하는 게 꺼려지고 괜히 무슨 말 해야 하나 머릿속이 복잡해지더라고요. 예전에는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를 만큼 바빴습니다. 아이들 키우랴, 일하랴, 양가 챙기랴. 몸이 피곤해도 누군가와 웃고 떠들다 보면 그래도 하루가 사는 맛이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내 일과보다 내 시간을 생각하게 되고 사람들과 어울리기보다는 조용히 쉬고 싶다는 마음이 커졌습니다. 그렇다고 사람이 싫어진 건 아닙니다. 그냥 이젠 그런 거죠. 노력해야 유지되는 관계는 너무 피곤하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피로가 단지 나이 들어서 생긴 감정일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속으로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무 게을러진 걸까? 내가 점점 사람을 멀리하는 건 아닐까? 아니면 그냥 외로운데 표현을 못하는 걸까? 하지만 이건 누구나 겪는 변화입니다. 그저 나이 탓만 할 일이 아닙니다. 지금의 우리는 관계에 대해 다시 생각해야 하는 시점에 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진짜로 필요한 사람과 그냥 알고 지내던 사람을 자연스럽게 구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약간의 고독감, 혼란, 회의감이 찾아오기도 하죠. 가만히 생각해보면 지금 내 곁에 없는 사람들 대부분은 내가 떠나보낸 게 아닙니다. 그저 서로 사는 방향이 달라졌을 뿐이고 마음의 여유도 관심도 점점 엇갈렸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모든 관계를 다 챙겨야 한다는 생각보다 내 삶에 어떤 관계가 필요한가를 고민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나이 들수록 관계는 위로가 되기도 하지만 상처가 되기도 하니까요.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어떤 사람은 놓아도 되고 어떤 사람은 남겨야 하며 무엇보다도 내가 나와 가장 좋은 친구가 되는 연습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게 결국 나이 들수록 가장 필요한 삶의 지혜 아닐까요? 물론 관계를 정리하고 혼자 있는 시간을 갖는다는 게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지금껏 살아오며 쌓아온 정, 의리, 예의. 그 무게가 마음 한편에 늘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사람을 기다리고 기대하고 또 실망하면서도 관계를 놓지 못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바로 거기서 시작됩니다.
기대가 쌓이면 실망도 쌓이고 그 실망은 결국 내 마음을 더 지치게 만듭니다. 이제는 그 고리를 끊어야 할 때입니다. 진짜 필요한 건 사람이 아니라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는 내 마음의 중심입니다. 내가 먼저 연락 안 하면 아무도 연락 안 해. 이런 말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이 말을 하면서도 마음속으로는 그래도 연락은 좀 와야 하는 거 아냐? 하고 기대를 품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기대는 늘 실망으로 돌아오죠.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기대하지 않으면 상처받지 않습니다. 이 말이 다소 차갑게 들릴 수도 있지만 중년 이후의 인간관계에서 정말로 필요한 태도입니다. 친구든 지인이든 심지어 가까운 가족이라 하더라도 그들에게 지나치게 기대하지 않는 것. 이건 상처를 피하기 위한 방어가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는 가장 성숙한 방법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인간관계가 피곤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에는 두 가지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하나는 상대방에 대한 기대가 커서이고 다른 하나는 내 삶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생을 누군가에게 좋은 사람으로 살아오려고 노력했습니다. 직장에서는 좋은 동료, 가정에서는 좋은 배우자나 부모, 모임에서는 분위기 메이커. 그런데 정작 나 자신에게 좋은 사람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중년이 넘어가면서 이제는 누가 나를 어떻게 보는가 보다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에 더 집중할 시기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많은 분들이 내가 먼저 연락 안 하면 관계가 끊어질까봐, 내가 안 가면 분위기가 어색해질까봐 하는 걱정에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내 시간은 줄고 원하지 않는 자리에 억지로 앉아있게 되죠. 이제는 끌려다니는 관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중년 이후에는 내 에너지를 더 이상 사람이 아닌 삶에 써야 할 때입니다. 관계에서의 중심을 나로 다시 세우는 것. 그게 바로 지금 필요한 변화입니다. 이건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오래 타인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왔기 때문에 이제는 자신을 되찾아야 할 때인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조 씨는 오십 대 후반의 자영업자입니다. 오랜 친구들과 매달 정기적으로 모임을 이어가고 있었는데 솔직히 요즘은 그 만남이 점점 부담스러워지고 있었습니다. 모임에서는 늘 같은 사람의 자랑, 반복되는 이야기, 그리고 알게 모르게 서로를 비교하는 분위기. 처음엔 그래도 친구니까라는 생각에 참석했지만 돌아오는 길에 남는 건 허탈함뿐이었죠. 어느 날 조 씨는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습니다.
이 관계가 지금 내 삶에 무슨 의미가 있지? 그 이후로 그는 만남을 줄이고 대신 주말엔 조용한 산책과 독서, 그림 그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신기하게도 그 시간들이 더 충만하게 느껴졌고 무엇보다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시간이 되어 주었습니다. 관계는 때때로 익숙함이라는 이름으로 내 시간을 침범합니다. 오래된 친구, 어릴 적부터 알던 지인. 그 이름만으로도 쉽게 거절하기 어렵죠. 하지만 오래된 관계라고 해서 무조건 소중한 건 아닙니다. 그 관계가 지금의 나에게 어떤 감정을 주고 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기준이 하나 있습니다. 그 만남 이후 나는 나를 더 좋아하게 되었는가? 이 질문에 스스로 아니요라고 답하게 된다면 그 만남은 이제 놓아도 되는 겁니다. 다른 누가 아닌 내가 그렇게 느낀다면 그걸 존중해줘야 합니다. 관계의 무게를 감당하느라 정작 자신을 돌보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친구라도 내 삶의 무게가 되기 시작했다면 그건 조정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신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감정의 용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아무리 따뜻한 사람이라도 모든 관계를 잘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중년 이후에는 특히 감정의 소비가 신체 건강에까지 영향을 줍니다. 불편한 관계에 억지로 끼어 있다 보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만성 피로와 스트레스가 따라옵니다. 결국 그 부담은 관계가 아니라 건강으로 돌아오게 되죠. 지금은 누구를 위해 살아야 할지 다시 생각해 볼 시기입니다. 타인의 기대에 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내 선택과 내 기준으로 관계를 정리하고 내가 중심이 되는 인간관계를 만들어가는 것. 이게 바로 중년 이후의 삶에서 가장 필요한 방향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모든 관계가 멀어졌다고 해서 실패한 건 아닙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흐름일 뿐입니다. 혼자가 되었다고 해서 외로운 것도 아닙니다. 진짜 외로움은 사람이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나를 무시한 채 관계에 억지로 끌려다닐 때 생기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내가 관계를 이끌 것인가 아니면 계속 끌려다닐 것인가를 스스로 선택해야 합니다. 그 선택이 쌓여 내 남은 인생의 분위기를 결정짓게 될 테니까요. 사람과의 관계가 우리 삶의 일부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관계가 나를 지켜주는 울타리가 되느냐, 내 삶을 갉아먹는 굴레가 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중년 이후 이 둘의 차이는 점점 더 분명해집니다. 어떤 관계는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편안함을 주지만 어떤 관계는 생각만 해도 피곤하고 마음이 무겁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관계의 수명을 끝까지 붙잡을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건강한 거리를 두는 것이 오히려 관계를 살리는 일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사람을 넓게 사귀어야 한다, 인맥이 자산이다라는 말을 듣고 자랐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무조건 옳은 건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점점 에너지는 줄어들고 감정적으로 민감해지는 만큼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정을 쏟는 건 불가능합니다.
이 시기에는 에너지 관리가 곧 삶의 질을 좌우합니다. 이제는 많은 관계보다 내가 버틸 수 있는 관계가 무엇인지 분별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아직도 관계에서 선을 긋는 걸 차갑고 무심한 행동으로 오해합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거리두기는 관계를 지키는 유일한 기술일 수도 있습니다. 이영자 씨는 오십 대 중반으로 은퇴 이후 봉사활동과 교회 소모임, 지역 커뮤니티 등 다양한 모임에 참여하며 활발한 사회생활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인기도 많고 활동적이었지만 속은 달랐습니다. 대부분의 모임이 너무 피상적이고 이야기 주제는 남 얘기나 험담이 대부분이었죠. 집에 돌아오면 이유 없이 허탈했고 혼자 있을 때가 오히려 더 평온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씨는 작은 결심을 했습니다. 나를 피곤하게 하는 자리는 줄이자. 그 결심 이후 그는 매주 가던 모임 대신 조용한 책 모임 하나만 남기고 하루에 일 시간씩 자신만의 산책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삶의 리듬이 달라졌습니다. 마음의 소음이 줄어들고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더욱 여유롭고 단단해진 자신을 느끼게 되었죠. 이 사례처럼 관계를 줄인다고 해서 인간관계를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꼭 필요한 사람과 더 건강하게 관계를 맺는 방식입니다. 이쯤 되면 이런 질문을 던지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럼 사람을 어떻게 걸러야 하나요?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기준은 분명히 세울 수 있습니다. 첫째, 그 사람과의 대화 후에 내 감정이 가벼워지는가? 둘째, 그 만남이 끝난 뒤 내가 나를 더 이해하게 되었는가? 셋째, 그 사람과 있을 때 내 모습이 솔직한가, 연기하고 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정직하게 답해보면 내게 필요한 관계가 무엇인지 어느 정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관계가 나를 다치게 하는 걸 인내만으로 견디는 건 더 이상 미덕이 아닙니다. 중년 이후에는 관계도 내 삶의 자산이라는 마음으로 냉정하게 점검하고 필요한 정리는 과감히 해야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심리적 거리를 유지하는 법. 물리적으로 자주 만나지 않더라도 따뜻한 감정을 유지하는 관계가 있습니다. 반면에 매일 연락을 주고받으면서도 오히려 감정적으로 필요한 관계도 있죠. 중년 이후에는 누가 자주 만나느냐보다 누가 내 감정에 존중을 보이는지가 더 중요해집니다. 가까운 친구일수록 요즘 좀 힘든데 혼자 있고 싶어? 이런 말도 꺼낼 수 있어야 진짜 우정입니다.
그걸 이해하지 못하는 관계는 그저 역할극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거절하는데 죄책감을 느끼지 마세요. 그 사람과 더 가까워지기 위해 지금은 거리를 둔다고 생각을 바꾸시면 됩니다. 그렇게 쌓인 거리감은 오히려 더 깊은 연결로 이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내가 관계를 줄이고 거리를 두고 조용한 시간을 더 많이 갖는다고 해서 나는 점점 사회에서 멀어지고 있어 라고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내가 내 삶의 속도를 찾는 순간 비로소 더 정확한 연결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사람을 밀어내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 다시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이 쌓여야 내가 누구와 어떻게 연결되어야 할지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관계에서 가장 지쳐가는 순간은 이해해주는 사람은 없다는 외로움 때문이 아닙니다. 정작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에 무엇을 원하는지 모른 채 사람들 속에서 방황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거리를 두는 건 사람을 밀어내는 행동이 아니라 자신에게 다시 집중하는 용기입니다. 이제는 그 용기를 가질 시간입니다. 나를 위한 거리두기는 중년 이후 진짜 건강한 인간관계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오래 알고 지낸 친구는 끊을 수 없잖아. 맞습니다. 그런데 오래 알았다는 이유만으로 그 관계가 지금도 유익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지금 함께 걷고 있는 길이 내가 가고 싶은 방향과 전혀 다르다면 그 길에서 손을 놓는 것도 선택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년 이후의 관계는 길이 맞아야 계속 함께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우리가 맺는 관계는 그저 정에 의지한 연결이 아니라 삶의 방향과 가치관을 공유하는 진짜 동반자여야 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공통점 하나만 있어도 금세 친해졌습니다. 같은 학교, 같은 취미, 같은 회사, 같은 또래 아이를 키운다는 이유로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졌고 관계도 빠르게 깊어졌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 이후의 삶은 다릅니다. 이제는 단순한 공통점으로는 관계가 유지되지 않습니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 이런 삶의 철학이 비슷해야 대화가 지속되고 관계도 의미 있게 유지됩니다. 이 시기에는 인생의 방향을 함께 점검하고 서로의 내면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한 거지, 그저 시간을 때우는 관계는 더 이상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 차이를 아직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일부 모임에서는 겉으로 웃고 떠들면서도 속으로는 나 여기 왜 왔지? 라는 생각을 수없이 반복합니다.
한 모임에서 만나는 사람들, 대화는 늘 똑같고 한 사람의 자랑이나 다른 사람의 실패를 비교하며 안도하는 말들, 그리고 그런 흐름 속에서 눈치를 보고 진심을 감추고 괜찮은 척 웃으며 시간을 보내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자리를 나서면서 속이 텅 빈 것 같은 허무함이 찾아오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만남은 대화를 나눈 것이 아니라 시간을 소비한 것뿐이었기 때문입니다. 진짜 친구 관계는 좋은 말을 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좋은 방향을 제시해주는 사람입니다. 당장 기분 좋게 만드는 말보다 긴 호흡으로 나를 살피고 내 인생의 길을 함께 고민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중년 이후의 삶에 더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제 잘 지냈어? 라는 가벼운 인사보다 요즘 뭐가 너를 괴롭히니? 지금 내 인생에서 제일 신경 쓰이는 건 뭐야? 이런 깊은 대화가 가능한 친구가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친구와 만나고도 외롭고 대화하고도 혼자 남은 느낌만 더 짙어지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선 스스로도 대화의 깊이를 만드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관계는 결국 내가 어떤 언어를 쓰느냐에 따라 그 깊이가 달라집니다. 단순한 안부 대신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의 이야기를 피상적으로 듣지 않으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그 일 정말 힘들었겠다. 내가 같은 상황이었다면 아마 많이 흔들렸을 거야. 근데 그걸 버텼다는 게 정말 대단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단순히 공감하는 수준을 넘어서 그 사람의 존재를 인정해주는 겁니다. 이런 말을 들은 사람은 관계 안에서 더 이상 가면을 쓰지 않아도 되고 나를 지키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게 바로 신뢰라는 이름의 관계가 만들어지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이런 관계를 만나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건 누가 나를 알아주느냐가 아니라 내가 누구를 진심으로 알아보느냐입니다. 진심으로 사람을 바라보고 그들의 선택과 감정에 애정을 담아 반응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관계는 깊어지고 진짜 우정으로 발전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많은 사람을 만나기보다 깊은 사람을 알아보는 눈을 갖는 것입니다. 이제는 나에게 익숙한 사람보다 나에게 의미 있는 사람을 선택할 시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사실, 내가 삶의 방향을 정하지 못하면 관계에서도 방향을 잃기 쉽습니다. 자신의 우선순위가 뚜렷하지 않으면 어떤 관계가 필요한지도 모르게 됩니다. 그러니 진짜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고 싶다면 먼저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봐야 합니다. 지금 내가 가고 싶은 길은 어디인가? 그 길을 함께 걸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이 질문에 솔직히 답할 수 있다면 그 다음부터는 사람을 만나는 게 쉬워집니다. 왜냐하면 그제야 비로소 누구와 만나야 할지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우정이라는 건 서로의 방향이 다를 때는 아무리 오래된 사이라도 함께 가는 게 힘듭니다.
그리고 그것은 절대 배신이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를 위한 존중일 수 있습니다. 다른 길을 선택했다는 이유로 그동안의 추억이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중요한 건 지금 내 곁에 남아있는 사람보다 앞으로 내 곁에 둘 사람을 어떻게 고를지에 대한 기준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사람의 말보다 그가 가고 있는 길을 바라보십시오. 그 방향이 당신의 삶을 더 나은 곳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지, 그 관계 안에서 나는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는지를 살피는 것. 그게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혼자 있는 시간을 고립이나 외로움으로 오해하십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과의 거리가 조금씩 멀어질 때 이제 나는 혼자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허전함과 두려움이 밀려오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혼자는 나쁜 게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혼자 있는 걸 불안해하는 마음입니다. 혼자 있을 줄 아는 사람만이 누구와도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과 편안하지 않은 사람은 타인과도 결코 진짜 편안한 관계를 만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는 함께라는 말이 전부처럼 느껴졌습니다. 친구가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았고 사람들 사이에서 웃고 떠들며 지내는 것이 인생의 성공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됩니다. 정작 내 삶을 흔들었던 순간들, 가장 깊이 나를 만났던 시간들은 대부분 혼자였을 때라는 걸 말이죠. 아무도 없는 새벽에 문득 찾아온 감정, 혼자 걸었던 길 위에서의 작은 결심, 말없이 울다가 스스로를 다독인 밤들, 이 모든 순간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제대로 보내는 사람은 절대 허무하지 않습니다. 그 시간에 자신을 채우고 자신의 목소리를 듣고 어떤 방향으로 살아갈지를 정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히 시간을 견디는 기술이 아닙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풍요롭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중년 이후의 삶에서 이 능력은 어떤 인간관계보다 더 큰 자산이 됩니다. 왜냐하면 삶의 마지막까지 우리가 반드시 함께해야 할 단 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이기적인 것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자기중심적인 삶입니다. 타인을 위한 삶이 아닌 내가 만족하고 내가 평온한 삶. 그 중심을 잡을 수 있어야 누구와 함께하든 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혼자가 먼저여야 합니다. 누구를 만나기 전에, 누구와 가까워지기 전에 먼저 나와 가까워져야 합니다. 책을 읽고 산책을 하고 혼자 커피를 마시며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들. 이런 시간이 쌓일수록 내면은 단단해지고 외부의 자극에 덜 흔들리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그럼 친구는 없어도 되나요? 그 질문엔 이렇게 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친구는 선택입니다. 하지만 자신은 필수입니다. 내가 나와 잘 지낼 수 있다면 필요한 친구는 자연스럽게 곁에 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더 이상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사람들이 아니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됩니다. 관계는 목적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나 자신과의 관계가 좋아질수록 외부와의 관계도 좋아집니다. 반대로 내가 나를 괴롭히고 있으면 그 감정이 그대로 타인에게도 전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사람에게서 행복을 찾으려 하지 말고 내 안에서 행복을 발견하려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지금 내 삶에서 사람보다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어디에 있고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어디로 가고 싶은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일입니다. 이 질문에 솔직히 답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어떤 관계도 나를 흔들 수 없게 됩니다. 영상 보시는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지금 혼자라고 해서 외로운 게 아닙니다. 조용한 시간 속에서 진짜 나를 다시 만나는 기회일 수 있습니다. 친구보다 중요한 건 내 인생의 방향이고 그 방향을 지켜줄 수 있는 단단한 내면입니다. 지금부터는 누군가와 가까워지기보다 스스로와 더 가까워지는 연습을 해보세요. 외롭지 않아도 친구는 생깁니다. 하지만 자신과 멀어지면 그 어떤 관계도 마음 깊은 곳의 공허를 채워주지 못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방향이 되었길 바랍니다. 느끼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공유도 해주시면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자기 자신에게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주세요.